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만 마치 우리가 마땅히 살아갈 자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자격이나 역량이나 능력이 되어 주어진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하루임을, 오늘도 하루의 숨을, 하루의 쉼을, 하루의 살아감을 허락받았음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 아침에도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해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추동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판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오늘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장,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과 능력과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다 보면 음, 굉장히 열심을 다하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정말 어, 진심으로 대하는 것 같이 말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근데 당황스러운 순간은 그 분들이, 그 사람들이 순간 돌변할 때죠.
어, 뭔가 열심히 할 것처럼, 대단한 걸 할 것처럼 온갖 겸손과 열정과 헌신을 하는 것 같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돌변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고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바대로 되지 않겠다 생각될 때, 판단이 명확해질 때 그분들이 돌변하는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인데 사실은 충직하고 일관되게 자신이 원하는 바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던 것이죠. 근데 자신이 원하는 바를 열심히 살았지만 이곳에서, 여기에서 또 이 사람들과는 그런 결과가 도출되지 않겠다라는 판단이 서게 되면 순식간에 몸, 모든 마음, 모든 것이 그냥 순간에 떠나는 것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예레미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 말씀이 마쳤다라고 오늘 본문 일 절은 기록하고 있지요. 그래서 모든 말씀을 마쳤더니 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절 한번 볼까요? 호사의 아들 아사랴, 가레아 아들 요하난, 모든 오만한 자가 말하기를, 예레미야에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죠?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와, <laughs> 십 일 전만 하더라도 예레미야 앞에 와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갈 길과 할 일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가 막론하고 순종할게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이 복인 줄 믿습니다라고 하던 그 말이 어디로 간 것이죠? 갑자기 얘기합니다. 네가 거짓말하네. <laughs> 쉽게 말하면 네 거짓 선지자야 이 말입니다. 왜요? 자신들이 원하는 바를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거짓 선지자라 평가하는 유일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바람을 충족시켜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절을 다시 볼까요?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해놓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애굽에 가지 말라고 말하신 적 없어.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없어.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하실 리가 없지. 쉽게 말해서 뭐죠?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한다면 그런 하나님 필요 없어 이 말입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바람과 우리의 원함에 거슬린다면 그런 하나님이 무슨 소용이 있어? 응? 내가 이렇게 바라고 원해서 그렇게 내가 진심을 보였잖아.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할게요. 기도를 해주세요. 하나님께 순종함이 복이라고 내가 그렇게 내가 나름 진심 보였잖아. 근데 그거 충족 못 시켜줘? 근데 그거 못 채워줘? 그렇다면 그런 하나님이 필요 있나? 라는 말인 것이죠.
그러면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야, 이거 보니까 바룩이 너를 부추겼지. 너 바룩에게 꼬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운운하면서 너 바룩이 어? 유혹하는 것에, 미혹하는 것에 넘어가서 너 지금 바벨론으로 가자고, 바벨론으로 전향하자고 하는 거지. 너 종북 좌파지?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저도 빨갱이라는 소리 들어봤습니다. 너 빨갱이지? 쉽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자신들의 원함을, 자신들의 바람을, 자신들의 그렇게 욕망하는 바를 채워주지 않는다면 무슨 딱지를 입혀서라도 이 사람을 무너뜨려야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 쓸모없는 자를 폄하하는 것입니다. 메시지보다 메신저를 공격하는 이 원래의 방식, 정치판의 세상의 방식대로 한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평하고 하나님의 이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폄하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움직, 평가하죠? 그들이 요하난 그리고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았다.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칠 절에 보십시오. 애굽 땅에 들어갔다. 예, 원래 들어가려고 마음 준비 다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몸만 움직이면 되도록 이미 준비를 마쳐놓고 그들은요, 예레미야로부터 추인을 받기를 원했지만 받지 못하자 그들은 결행합니다. 바로 실행합니다. 다바네스로, 애굽 땅에 있는 다바네스로 들어가지요. 효능감이 없는 하나님의 뭐 순종? 아니 뭐, 뭐 채워줘야 뭐 순종하든지 말든지 하지 라는 마음으로 그들은 순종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아니 이미 결정하고 있었죠. 어, 그 이들이 머물기로 작정한, 그리고 들어간 다바네스는 나일강의 그 동북쪽, 즉 그 나일강 기적으로 동북쪽, 그래서 삼각주 지역으로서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애굽 땅의 아주 중심부는 아니지만 애굽 땅과 이 가나안의 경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어, 또한 군대들이 있었습니다. 군대들이 요새를 건설하고 있었기 때문에 군대도 있지요. 땅도 비옥하지요. 여러 가지 어, 제반시설, 사회적 인프라도 형성이 돼 있었겠죠. 그들은 다바네스를 보면서, 다바네스에 도착해서 그 삶의 풍요로움과 비옥함을 보면서 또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보이는 군대와 요새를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봐라, 이거 아이가 이거. 하나님이 주시려면 이런 땅 주시겠지. 어? 아, 그 예레미야 그 참 괜히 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이거 얼마나 좋냐. 좋지? 애굽 땅 봐. 하나님 축복이라니까. 하나님이 축복하는 거라니까 라고 말하며 그들은 다바네스에 도착해서 살기 시작합니다. 그에 대하여 사 절과 칠 절에 뭐라고 했죠? 아까 반복적으로 우리가 봤죠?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는다. 다바네스까지 끌려간 예레미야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팔 절은 기록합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하는데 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너는, 예레미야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 즉 이 다바네스에 진출한 애굽 땅으로 내려온 모든 유다 사람들 앞에서, 눈앞에서 뭘 해라? 큰 돌 여러 개를 가져와라. 그래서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 성전, 바로 궁전, 예, 바로 궁전의 대문 앞에다가 그 돌들을 감추어라, 파묻어라 이 말입니다. 에이? 무슨 또 행위인가? 퍼포먼스인가 싶을 겁니다. 하나님은요, 예레미야에게 이런 또 기이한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설명을 하고 계신 것이죠. 뭡니까? 요약하면 겁니다. 애굽으로 가면 잘 살 거라고 생각했지. 내 목소리를 순종치도 않고 내 말을 귀뚱으로도 안 듣고 내가 보낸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라 폄하하고 너희가 판단하면서 나에게 대해서도 너희가 그렇게 이야기했다. 자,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의 생각과는 다른 일이 벌어질 것이다. 십 절에 보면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리로 올 것이다. 그리고 내가 감, 예레미야를 시켜서 감추어 파묻어 나온 그 돌들 위에 장막을 칠 것이다. 예. 그리고 십일 절 그가 와서 애굽 땅에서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칠 것이다. 애굽의 신들의 신당이 불살라질 것이고 석상들이 깨트려지고 모든 것이 불살라질 것이다. 그들은 애굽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애굽을 믿은 것이죠. 저곳에 가서 자리 잘 잡고 나름 잘 살 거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이 인정까지 해주면 축복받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요. 하나님의 축복 이런 거 아니야? 잘 먹고 잘 살고 안정적이고, 아, 나일강의 그 거대한 흐름을 보면서 예, 차 한 잔 마시고 잘 왔다, 잘 선택했다. 하나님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의 보호와 나의 인도와 나의 순종을 포기하는 그 순간 너희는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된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올 것이다. 바벨론의 군대가 침략해 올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토록 안정적으로 보이고 부유하게 보이고 비옥하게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불살라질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들 기도의 자리에 앉는다고 합니다. 말씀을 듣는다고 합니다. 근데 원하는 바가 무엇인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때문에 기도하느냐? 뭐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듣고자 하느냐? 열심도 내고 진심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끝까지 자신의 욕망을 사수해내는 것, 자신의 욕망을 인정받는 것, 자신의 바람을 성취하고 관철해서 얻어내는 것이라면 아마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의 인도도 모두 언젠가는 쓸모없는 것으로 판단되고 평가될 수 있습니다. 걸림돌이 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한다는 판단이 굳건하게 설 때 언제든지 하나님도 쓸모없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버리는데 주저함이 없어요. 결행하고 애굽 땅 다바네스로 진출합니다. 그러면서 외칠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실 것이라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비옥함과 충만한 가운데 그 풍요와 안정을 몸으로 체감하기 시작할 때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내 목소리를 불순종하는 순간부터 너희들은 이미 모든 것을 잃었다. 가나안 땅의 풍요의 의미는 내가 함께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고, 너희가 애굽 땅에서 누리는 풍요의 의미는 나를 버림으로써 얻은 것이기 때문에 순간 모두 무너지고 말 것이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이렇게 기도 제목이 생깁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무엇인지 내 뜻과 내 바람과 내 욕망과 내 원함을 충족시켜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안에, 우리 안에 선한 일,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 믿고 따라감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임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판단에, 그리고 몸으로 체감하면서 아, 이게 진짜 좋네라고 하는 그것이 나의 인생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방향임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이 아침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겠다, 알고 싶다, 순종하겠다 말했지만 결국 그들의 원하는 바를 채워주지 못하자, 그들의 바랬던 바를 충족시키지 못하자 거짓말이다, 이런 말을 할 리가 없다, 하나님을 폄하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거짓말로 평가했습니다.
우리는, 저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 심사에 뒤틀리기만 하면 언제든지 돌변하는 것이 나의 마음은 아닌지, 나의 심사를 건드리면 말씀이든지 뭐든지 상관없이 나의 이 감정 그대로를 투척하고 투여하는 것이 내 본 모습이 아닌 거지. 하나님의 말씀도 거짓말이라 하며 하나님의 효능감이 없으면 필요 없다 말하는 내 본 모습은 아닌지, 주여 기억할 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안정적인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내 인생의 큰 복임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청년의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청년들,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 귀한 청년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인생을 드릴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깊이 오롯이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수련의 기간 동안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통하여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고 회복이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청년회가 공동체로서 견고해지고 단단해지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깊게 사랑함, 서로가 서로를 깊게 의지함, 한 팀으로 한 몸으로 세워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고 오가는 모든 일정도 채워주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모두가 강건함으로 이 수련의 기간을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